안녕하세요. 스컬프쳐페인팅 그린나래 공방의 래아입니다. 오늘은 플라스터 재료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스컬프처 페인팅은 소품 활용으로도 가능한 예술이랍니다. 플라스터 텍스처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먼저 하얀색 플라스터로 꽃잎을 만들어 볼게요. 제가 사용하는 플라스터는 다빈치사의 플라스터로 수분기가 많고 부드러운 크림 같아요. 그래서 나이프 작업 시에도 손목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 수월하게 작업이 가능하답니다. 꽃잎 옆으로 솜털처럼 보송보송함이 보이시나요? 플라스터 작업 직후에는 손으로 살짝만 만져도 모양이 변할 정도로 부드러워요. 시간대별로 강도를 비교해 보기 위해서 꽃잎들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나이프로 끝부분을 눌러주며 쉽게 달라붙어 굳는답니다. 각각 다른 컬러의 꽃잎도 하나씩 만들어 보았어요. 먼저 1시간이 지난 상태의 꽃잎인데요. 형태는 유지하지만 손으로 누르면 모양이 망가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다음은 6시간이 지난 상태의 꽃잎이에요. 겉은 다 마르고 속은 마르기 전 상태랍니다. 12시간 후에는 거의 다 굳는 편이에요. 이렇게 얇은 꽃잎은 12시간 후에 거의 다 굳는답니다. 24시간 후에는 완전히 굳었다고 보시면 돼요. 모양이 변하지 않고 부러지지도 않으면서 단단함을 느낄 수 있어요. 수분감이 날아가서 솜털 표현이 더욱 예쁘게 보인답니다. 24시간 뒤 완벽하게 굳은 상태예요.
일어서서 떨어뜨렸을 때 깨지지 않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자세한 강도 측정을 위해서 망치를 사용해 볼게요. 두드려진 부분이 강조되어 보이도록 망치에 물감을 칠해 보도록 할게요. 물감은 묻지만 모양은 변하지 않는 게 보이시죠? 깨지지 않고 모양이 그대로 보존된답니다. 굳고 난 후에 단단해진 플라스터 너무 신기하죠? 다음 시간에도 쉽고 재밌는 튜토리얼로 돌아올게요. 안녕!